안녕하세요, 누리입니다. <laughs> 남자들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빠놀이 싫어해요. 아니요. <laughs> 초반 짱 싫어합니다. 아, 어쩌라고요. 님이 불쌍한 게 내 알바예요? 응, 님 인성이 더해요. 아, 진짜 왜 다 여자들만 들어와. 응, 드디어 남자다. 안녕하세요. 말투 너무 이쁘시네요. 저 혹시 반모 될까요? 십삼 여예요. 우와, 고마워, 오빠. 친해지자. <laughs> 아니요, 안 받아요. 아니, 님이랑 우리 문카티 오빠랑 같아요? 참나, 어이가 없네. 해피할매님, 혹시 성별이 어떻게 되세요? 뭐야, 여자였어? <laughs> 내가 윰차를 하던지 말던지 네가 뭔 상관인데. 저 윰차 안 한다고요. 의심 자제염. 오빠, 나 진짜 윰차 안 해. 의심하지 말아주라. 고마워. 역시 오빠가 짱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냥 들어오지 말지. 안 들어와도 되는데. 네가 알아서 생각하세요. 아싸, 드디어 남자당. 응응, 넌 십삼 여야. <laughs> 친해지자. 오, 적극적인데. 응, 좋아. <laughs> 좀 이따 쪽지 알려줄게.
아니, 아까부터 자꾸 윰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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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한다고요. 아니, 반모했는데 우연히 구독자가 많은 걸 왜 저한테 따져요? 아니, 님들 때문에 남자 반모자 한 명 잃었잖아요. 하, 진짜 십삼 년 동안 여우짓 하면서 염차라고 오해받는 건 처음이네. 그래, 여우짓 뭐 불만 있냐? 남자도 아니면서 아까부터 나대고 있어. 여우인 척이 아니라 여우라고, 어? 아니, 윰차를 안 했는데 어떻게 인정을 해요? 하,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실시간 키자마자 했던 말 돌려서 듣고 오세요. 제가 진짜 여우라고 했죠? 저보고 윰차한다고 했던 사람들 다 사과하세요. 하, 여자는 사과 안 받아줄 거고 남자는 받아줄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. <laughs> 그럼 다시 반모해요. 응, 응. 여자분들은 다음에 또 오시면 그땐 안 참아요. 그럼 저 꺼요. 와, <laughs> 진짜 바보들 아니야? 그걸 속네. <laughs> 그리고 여우짓도 안 좋은 건데 우기니까 사과를 하네? <laughs> 내일은 또 어떤 유명 유튜버랑 반모를 해볼까?